안녕하세요. 큐티보라입니다. 오늘은 겨울이 다 가기 전에 대방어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자, 한잔 하십시오. 저기 새로 오케이.
아, 나는 세로로 마실게요.
네, 따라 드릴게요. 자, 한잔 받으세요. 자, 이 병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었어. 저는 오리지널로.
아, 네. 빨간 걸로 한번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한 잔 받으시오.
아, 건배.
먼저 한 잔 할게요.
아,
아, 와, 방어꽃 너무 예쁘다.
그 먹는 꽃 아닌가?
맞아, 먹, 먹어도 되는 건가?
나 젓가락은
나는 먼저 먹어볼게. 기름장.
맛있어. 자, 나도 그럼 한번 나는
음! 살살 녹아.
살살 녹아? 음.
맛있나요?
어, 이거 뭐야?
너무 맛있다. 참치인 줄?
아니, 참치보다 더 맛있네.
음.
와, 끝내주는구나.
막장에
막장. 그렇지.
음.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막장. 고추냉이도 살짝 얹어 먹으면 맛있다고.
아, 그럼 나는 한번 컴을 가져갈게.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여기.
나는 완도김으로 줘.
아, 그래? 그럼 바꿔. <laughs> 이건 양반김이었어.
자기는 양반김 먹어.
아, 좋아. 오리지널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음, 예. 새로가 난 요즘엔 제일 맛있어.
저 냉장고에 가루도 있어. <laughs>
와. 오. 이건 기름장이지.
뭐? 오케이.
어떻습니까?
뭔가 엄청 신선하다.
신선해?
응.
이거 내가 내가 사던 단골집에서 산 거 아니야 오늘.
그러면?
아, 그러니까 매, 매, 맨날 거기 가서 나, 단골집 알지?
응, 응.
거기서 살려고 하는데 아 뭔가 항상 갈 때마다 아는 척을 한 번도 안 해주시는 거야.
소심, 소심한 사람이야?
아 그래가지고 딴 가게로 가봤지. 아 그랬더니 막 엄청 잘해주시는 거야.
잘해주, 잘해주셔?
그래서 자주 오겠다고.
잘했어.
아 그리고 회를 산 이유가 있어. 내가 방어회를 그 자기 거 영상 보다가 그 뿌니님이 대방어 한번 겨울 가기 전에 한번 먹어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사온 거야.
왜? 응, 응. 어, 어. 음, 음.
진짜로.
알았어.
잘했어? <laughs> 아우 오늘 야무지게 드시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좋아.
자기가 또 세심하게 준비를 했네.
아이 그럼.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엄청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고소하네.
음. 배추에다 싸 먹으니까 맛있다.
배추?
음. 알배기.
알배겨? 음. 음. 어, 진짜 맛있네 오늘.
음. 너무 신선하다.
음. 와, 이 집 잘하네.
와, 이 부위 맛있다. 드셔보세요.
아우, 이렇게 잘 챙겨주네.
어, 너무 맛있다.
기름 듬뿍 찍어서.
듬뿍 찍어서 드세요.
와.
음,
아 진짜 먹을 때마다 감탄사가 나오네.
음.
<laughs> 한잔 받. 아 저기 새로지. 자, 한 잔 주십시오.
세로가 다음날 일어나면 숙취가 없어.
아 그래?
음.
그럴 거면 뭐하러 마셔? <laughs> 응? 숙취도 좀 오고, 응? 머리도 좀 아프고 속도 쓰리고 그러려고 술 마시는 거야.
아이, 됐어요.
저는
묵은지.
묵은지. 묵은지에 간장 베이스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아우, 맛있게도 먹네 진짜. 아, 저는 묵은지 별로. <laughs>
어머, 김에 한 번도 안 써먹었구나.
간장이.
음,
음.
너무 신선하고 너무 맛있다.
여기 무슨 모자랄까봐 내가 무슨도 따로 또 사온 거야.
잘했어.
<laughs> 칭찬에 목말라 있잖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왜 목말라?
<laughs>
내 칭찬 잘해주는데. 가락시장에서 샀어?
아이 그럼 단홍
어, 회는, 회는 가락시장에서.
회는 가락시장이지.
음,
노량진은 너무 멀고. 아, 그- 그리고 가락시장을 자주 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어, 좀 편안함이 있어.
음, 음. 편해. <laughs> 맞아.
음. 한 번 더 먹어볼까?
이거 맛있는 부위예요. 드셔보셔요.
아이, 맛있게 드십시오. 음,
초반에는 쌈으로 가야 돼.
그치. <laughs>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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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달다. 회가 너무 달아.
달아? 그전 사장님한테 좀 죄송하지만 이제 갈아타야 되겠네.
음, 음, 너무 아니 거기도 신선하고 여기도 다 신선해요.
그래? <laughs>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다 맛있다 하면 돼요.
음. 아 근데 맛없는 건 맛없다고 말을 해야지.
아니 다 맛있어. 맛없는 데가 어딨어.
음.
음, 못 살겠다, 오늘.
어? 모자르겠다고? 여보 이거 아 이게 대짜거든?
응,
이게 특대가 있더라고. 이만 오천 원 차이야. 그래서 내가 특대를 달라 그래서 몇 분이서 드시니?
응, 응.
두 명이서 먹는다고. 처음에 몇, 몇 명이서 드시냐 그래서 두 명 먹는다 그랬더니 소자를 추천해 주시더라고. 그래서 아 택도 없다고.
어.
그래서 제가 회는 잘 먹는다고. 근데 특대는 너무 크네. 안, 너무 크다는 거야.
안 된대?
어 그냥 안 된대. <laughs> 달라 그랬더니 아 자기 믿고 대로 가보시래.
응.
그래서 또 사장님 또 내가 또 기가 얇아가지고 또 대로 했지.
아, 모자란 거 아니야, 오늘? 아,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충, 충분할 것 같은데?
막 두 개씩 싸 먹어?
아이 그러십시오. 매운탕 그 드릴까요? 하더라고. 그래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랬지.
갖고 왔었어야지.
아 생각이 짧았어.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하고 자.
내가 또 맛있게.
어. 아 그렇게.
음.
어우 감사합니다.
언제 또 마셨대?
아이 아우 사랑이 넘쳐. 사랑이 넘쳐.
음, 나는 사랑 안 넘쳐?
아이 부족하지 항상. 와 좋다 진짜. 오래간만에 술 마시네 자기랑.
그러게.
그지?
우리는 근데 술을 잘 안 마시니까 원래가.
나는 마시지.
<laughs> 맞아.
나는 먹고 들어오는데 이제 자기는 나랑 마시는 거 아니면 거의 마실 일이 없으니까.
맞아.
내가 가끔 항상 미안하긴 해.
아니야. 가끔 오, 지포에 맥주 마셔.
맞아, 자기 집 보고 나한테 집 보고 오라 그러잖아.
어, 나 지포, 지포.
어.
지포가 새벽에 그렇게 맛있다. 밤에.
아,
응?
아 맞다. 자기가 그 뭐야 복어 명함 찾으라 그랬잖아.
응. 어.
아무리 찾아도 없어 진짜.
음. 난 사장인데
그지?
우리 순이장님한테 내가 댓글 달아드렸어.
아, 그래? 아니, 아, 아 달아드렸어? 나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
거기 가게가 가게 전화번호 아니라 핸드폰 번호라 가지고 댓글에 좀 달기가 그렇다.
어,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알려드리면 좀 그렇잖아. 핸드폰 번호를.
근데 그 예전에 명함에 그 핸드폰 써 있으면은 그거 그냥 아, 아 그런가?
안 돼. 그래도. 난 그런 건 좀 철저한 사람이라고.
아, 지금 알았네. <laughs>
맨 위에 있는 거 먹어봐. 이 꽃에, 꽃, 꽃에 가려져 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아, 먹어 먹어 먹어. 꽃이 오늘 두 송이가 있네.
하지 마.
<laughs>
응.
근데 나는 항상 한결 아, 아 가득 아 또.
아, 따라줘야 돼. 나 오늘 두 병 마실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내일, 내일 어디 가신다면서.
저 내일 낚시 갑니다.
어, 추운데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네. 아, 가까워. 아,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음.
막장에 그냥, 응?
음.
이거를, 어, 난 이게, 이게 다이어트 음식이지.
듬뿍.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래잖아.
음.
지금 자기 계속 영 칼로리잖아. <laughs> 오늘 근데 유난히 맛있게 먹네. 자, 김. 김을 유독 안 싸 먹네요, 우리. 그지?
나는 근데 방어에 김 싸 먹는 게 막 그렇게 맛있지 않아.
아, 그래?
음.
음. 나는 거의 막장. 약간 알지? 나는 막장이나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음. 나도.
자기는 약간 와사비파 아니야? 나도.
음.
응?
나는 기름이랑 막장.
음, 어. 회가. 이- 이거 한번 줘봐. 죄송합니다. 아, 아, 네.
드세요.
아이, 한번 그래. 됐어요.
또 속았네. 아우. 아.
원래 자기 이거 열 번 하면 열 번 다 속잖아.
어, 맞아. 생각지도 못했네, 지금도.
그지?
응. 김 안 먹는다면서 왕김.
이거 약간 안주식으로 그냥 집어먹는 것 같은데?
맞아. 너무 맛있다, 김, 이거. 완도김.
그래? 이거, 이거는 별로야? 양반김? 안 먹어봤지?
양반김은 많이 먹어봤으니까.
어.
완도김 되게 맛있다, 먹어봐.
내가 이것도 준비했는데. 소문난 광정김. <laughs> 응?
음, 골고루 준비하셨네.
응. 그럼 광천, 그 다음에 해, 해 저기 해표인가 사조인가?
새우표인데.
새우표. <laughs> 아, 새우표 기분 어 처음 들어봤는데?
어, 너무 웃긴다. 어, 나도, 나도.
어. 양반. 그 다음에 사조네.
사조가 맛있지.
아니야, 양반이 맛있지.
다 맛있어.
오늘 상당히 긍정적이네. 맛있, 맛있나 보네요. 저희가 좀 술 좀 들어가면은 관대해져. 어. 먹은 술은 빼내겠습니다. 자, 한 잔.
어.
오, 나 다 먹네.
네, 낚시, 낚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예약을 해놔가지고 안 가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 그러니까 얼마 전에 처음으로 신랑이 낚시를 알려준다 해서 처음 가봤거든요. 저 진짜 소질 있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정말요, 정말. 다음에 한번 낚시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어떤 낚시인지 얘기하지. 붕어.
어, 붕어, 붕어.
그치. 그러니까 바다 낚시 달, 다르고 붕어 낚시 다르고 이러니까.
근데 너무 재밌었어, 나는.
그래? 아 나는 그 같이 갔는데 자기가 음.
응.
이제 또 잡아야지 또 재밌어.
근데 나는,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너- 진짜 너무 재밌게 다섯 시, 다섯 시간 정도 했지.
다섯 시간이 뭐야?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했지.
응. 근데 너무 재밌게 하고 왔어, 나는.
그치? 아, 그- 내가 아이 구한 거 말해도 되나?
아예 하지 마.
아, 그래? 아니, 겨울이라서 그 얼음이 얼었는데 애들이 아 근데 그거는 어, 애들이 얼음이 단단한 줄 알고 발로 이렇게 툭툭툭 하다가 빠진 거야.
어, 맞아, 맞아. 음, 그치.
어, 근데 내 맞은편에서 아저씨 낚시하던 아저씨들이 막 소리를 치는 거지.
음,
그래서 내가 근데 우리 쪽에는 그 아이가 빠진 게 안 보였잖아.
안 보이지.
그래서 내가 왜 저렇게 소리를 지르나 해서 딱 봤더니 애가 빠진 거야.
어. 음, 그치.
그래서 내가 진짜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음,
애를 구했잖아.
나 그때 좀 멋있었다.
멋있었어?
음.
<laughs> 아니 근데 거리가 멀었잖아.
옷을 이렇게 다 벗고 내팽개치더니 갑자기 막 잤는데 그냥 우사인 볼트인 줄 알아.
아니 왜냐면은 진짜로 물에 빠졌으니까 내가 뛰어들 생각으로 달리면서 막 벗고 간 거야.
자기가 그 아저씨보다 먼저 도착해.
당연하지. 소리 지르는 아저씨보다 내가 먼저 도착했잖아. 어, 오늘 잘 달리는데?
어, 그럼요.
아, 초장 한번 찍어 먹어야지. 나 초장 안 좋아하잖아.
나도 방어는 초장 찍어 먹으면 좀 아까운 느낌이야.
아니야, 나는 모든 회를 초장을 안 좋아해.
나는 그래. 하나 드세요.
아, 드, 드십시오, 드십시오, 드십시오.
하나 드세요. 맛있는 거.
이, 이게 맛있어요?
음. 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다이 없네. <laughs> 안주 다 먹고 국물 안 필요해? 라면 하나 끓여줄까? 라면 같은 거? 따뜻한 국물 같은 거. <laughs> 내가 차가운 것만 먹어가지고.
아, 그럴까요?
응. 라면 하나 해?
네, 하나 가져.
<laughs> 세 번 더 불어, 세 번 더 불어, 세 번 더 불어. 그거 봐, 아유 뜨겁잖아. 아유, 세 번 더 불으라니까. <laughs> 저러고 내일 입천장 다 까졌네, 뭐 뒤었네 하려고.